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화면에 있는 대한전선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최근에 단기적인 상승세가 형성이 되었다가 좀 주춤한 모습이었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최근에 이제 저점권 박스권을 형성한 이후에 조금씩 고개를 들어주는 양상들이 형성되는 모습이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고개를 슬슬 들어주고 있는 과정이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부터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도 항상 어떻게 공략을 하셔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늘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공유해 보시고 함께 대응 관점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한전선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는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17,000원대에서 28,000원대까지 큰 폭의 상승세가 연출이 되었죠. 아쉽지만은 11월달 고점권 형성한 이후에 많이 눌렸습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서 고점권 대비 하락하는 시점에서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조방원, 조선, 방산, 원자력 중에 이제 이 원자력 쪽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 대한전선이 어느 정도 조금 관심도를 가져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그 과정에서 물론 이렇게 함께 눌리는 종목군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다소 좀 투심이 위축이 되었었죠. 이제 그 과정에서 한국전력만 유독 상승 포지션을 키워 나갔었고, 아쉽다라면은 일단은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대한전선은 아직까지는 그 상승폭을 이어가지 못한 채 어디를 이탈하면서 21선을 이탈하면서 눌렸던 부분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사실 그렇다고 해서 사실 이 종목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특별하게 악재성 이슈가 나왔냐라고 본다면 사실 그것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최근에 눌렸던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었던 그 시점에서도 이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대적으로 그렇게까지 나올 만한 악재성 이슈가 될 만한 부분들은 사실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이 있으면 있지 악재성 이슈가 될 만한 부분들은 사실은 현재로서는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 시장이 어땠습니까? 최근 시장이 좀 많이 밀렸어요. 특히나 아시는 것처럼 코스피 시장이 코스닥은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를 갱신한 반면 코스피는 4220포인트 경신한 이후에 밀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 대한전선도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았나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평가를 내려보고 싶긴 합니다. 물론 뭐 더 지켜봐야 되기는 하겠지만은 일단은 중요한 포지션은 지금 시점이 결국에는 중요한 맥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긍정적인 시그널들은 뭐냐면은, 자, 최근에 캔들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빨간불을 보여주는 부분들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즉 파란 색깔이었어요. 자, 그 말은 뭐냐? 일단은 시가보다 낮은 고가를 형성을 해 주었다라고 평가를 받는데, 자, 오늘 중요한 게 뭐냐면은 5일선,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5일선 기준으로 일단은 시가보다 높은 종가를 형성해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뭐냐? 그 말은 뭐냐? 여기에서 이제 결국 종가 기준으로 5일선을 올라타면서 이 빨간 색깔의 캔들로 마무리가 된다라면은 추세 전환도 한번 우리가 고려를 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물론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뭐냐? 외인들의 수급이긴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외인들의 수급이 어때요? 최근 한 달 동안에 파란불이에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떨어졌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직은 불안하게 생각할 만한 포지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기회가 되는 건 뭐냐, 최근 들어서 다시 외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이 부분들이 조금만 더 부각이 된다라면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좀 호재성 이슈가 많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라고 본다라면은 일단은 첫 번째 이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한 번쯤은 보셨겠지만은 바로 대한전선이 업계 최초 해저 케이블 공급망 안정화 선도 사업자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부분들이요. 자, 여기에서 주목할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바로 이 정부가 선정을 한 공급망 안전화 기업이다라는 거야. 이거는 전선업계 최초로 해저 케이블에 대한 집중 투자와 해상풍력 안정화 등을 인정을 받았다. 즉 해당 기업이 영위하고 있는 그 기술력을 소위 말해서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러한 분위기가 조금씩 끌고 올라가면서 오늘의 포지션이 연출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물론 오늘 이것만 가지고 사실 이 기업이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본다라면 사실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가 위축이 되었다가 오늘 기준으로 뭐가 나왔습니까? 코스피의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그 중심에 있는 SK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가 일단 어때요? 오늘 조금 상승폭을 키워주는 모습들이 포지션이 형성이 되었던 모습으로 토대로 봤었을 때도 충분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지금부터 만들어질 수 있는 여건들이 하나둘씩 형성되고 있구나 라는 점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이러한 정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진행이 되었었던 포지션과 더불어서 이제 효성중공업과 통합전력 솔루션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러한 이슈가 추가적으로 발생이 되었어요. 자, 그 말은 뭐냐? 일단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시장의 규모가 무려 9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년 후에 9조 1천억 원의 시장을 공략을 한다. 그로 인해서 이제 효성중공업과 대한전선과의 통합전력 솔루션 개발이 완료가 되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된 만큼 한 번쯤은 기대가 될 만한 모멘텀들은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계속해서 이 기업에 대한 호재성 이슈들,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지금 계속해서 비춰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서 대응에 임해 보셨으면 어떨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미 상승폭을 키운 건 분명합니다. 이미 상승폭을 키운 건 분명하고 최근과 비교하게 되었을 때도 어때요? 지난 2021년도 단기적으로 급등세를 형성해 주었던 부분들을 제외하고 봤었을 때 상당히 장기간에 갇혀있는 이 박스권을 일단은 돌파를 했죠. 그리고 만약에 만에 하나 떨어진다 하더라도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이 장기적인 박스권 구간의 상단 저항 구간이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 과거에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던 매물대 구간이야. 근데 중요한 건 여기를 돌파하면서 어떻게 돼요? 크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랬다가 눌렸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 포지션을 이탈하지 않고, 즉 21,000원대를 이탈하지 않고 버텨내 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반등의 서막이 형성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과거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자, 저항이 강하면 지지도 강하다. 특히나 그 과정에서 최근에 어때요? 눌렸었던 시점에서도 매수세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는 부분들이 연출이 되었잖아요. 그죠? 즉 여기에서 버텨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21,000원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만약에 조금 더 수급이 눌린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만한 모멘텀은 저는 여전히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기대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에서 이제 시장의 회복과 더불어서 한번 종목의 반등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저는 조심스럽게 드려보고 싶어요. 뿐만 아니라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드리지만은 이 종목군들에 대한 대응 관점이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지 궁금하시다 모르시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저희 소통방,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소통방 오셔서 함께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식으로 뭐 해드리고 있습니까? 종목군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 관점 그리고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이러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더해 보시라는 거야. 수익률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종목군들 ABL바이오, 파로스바이오, 파로스 아이바이오, 그리고 클로봇, 그리고 한라캐스트, 그리고 티로보틱스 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저희가 유튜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린 종목군들도 어디를 통해서, 저희 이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군들 이렇게나 많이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종목군들 저희가 매도 포지션 나오면은 역시나 뭐 하면 되고, 매도 포지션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리면 되고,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식으로 대응하셔야 될지, 어떠한 식으로 매집을 하셔야 될지, 왜 이 종목을 매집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해 드린다고요. ABL바이오 지금 17만 2,800원에 여러분들에게 사인 공략 들어갔어요. 그리고 왜 이 종목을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지 저희가 이렇게 다 소개시켜 드렸고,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통해서도 유튜브 통해서도 소개시켜 드린 종목 중에 하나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유튜브에서도 이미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해드린 내용 중에 종목 중에 하나 가지가 뭐예요? 오셔서 함께 공략해보세요. 오셔서 함께 대응해보세요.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들. 중요한 건 이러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꼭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같이. 자, 실질적으로 제가 ABL바이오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실질적으로. 보세요. 17만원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고, 그때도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대응 관점 원하시면 들어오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ABL바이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17만 2,800원. 저희는 실질적으로 거짓말 안 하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건 뭐예요? 약속이에요. 약속. 저희가 뭐 해드린다고 했으면, 대응 관점 잡아드린다고 했으면 대응 관점 이렇게 확실히 잡아드릴 거라고요. 그리고 그 결과물 보시라는 거예요. 사실 이것까지는 얘기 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대한전선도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렸죠. 그리고 대한전선 저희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공략 들어가요. 실질적으로 대한전선 이렇게 공략 들어갔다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는 대한전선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저희가 다 여기에다가 언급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한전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지 다 이렇게 이유까지 다 체크해 드렸습니다. 좀 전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었던 내용들이죠. 좀 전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내용이죠. 똑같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실질적으로 공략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보시면서 뭐 하시면 돼요? 대응 관점 같이 잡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ABL 바이오처럼 수익은 수익대로 챙겨가시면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새로운 신규 종목이 있으면은 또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게 절대 아닙니다. 어려운 게 절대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저희 어디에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야 이 모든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부러워하실 거예요? 언제까지 함께 안 하실 겁니까? 이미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다 사인 드렸어요. 오셔서 보세요. 쉽지 않은 과정이었지만 결국은 이건 운이 아니라 과정의 결과였습니다. 그걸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어도 같이 하시고 결과물을 만들어 주시잖아요. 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그만큼 수익이 나기 때문이에요. 수익은 결국에는 복사예요. 복사. 좋은 종목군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당연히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손절가까지 칼같이 잡아드리잖아요. 칼같이. 그렇기 때문에 손절한다 치더라도 또 다른 종목으로 공략하고 수익 만들어 가시면 돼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죠. 그리고 나서 뭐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뭐 하시면 됩니까? 그리고 뭐 하시면 돼요? 돈 벌어 가시면 돼요. 돈 벌어 가시면 됩니다. 이러한 식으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략하시면 되는지 이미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오셔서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결과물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저희는 지금 같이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 같이 고민해보고 또 같이 공략하시자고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수익 인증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말 순간 말이 안 나올 정도 이름값 하시는 특별 종목 인정하고 고생합니다. 고맙습니다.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잘 하는지. 자, 결과물은 뭐예요? 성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결과로 보여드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한번 참여해보세요. 돈 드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무료라고 했습니다. 무료 수익 종목 더 원하신다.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 관점 원하신다. 빨리 010-8132-7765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자, 돈 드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일단 오셔서 경험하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나가셔도 돼요. 하지만 마음에 드실 겁니다. 왜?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기를 적어주시고 계시니까. 반신반의하고 오십니다. 모두들. 근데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신지 보십시오. 우연히 들어왔다가 큰 수익을 남겼습니다. 자, 부러워하다가 같이 보니까 감회가 새롭다. 이게 여러분들의 미래 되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아시겠죠?